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한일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기민찬 선수 대 일본의 다나카 야스시 사 단의 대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기민찬 선수 강력한 끝내기 솜씨를 바탕으로 최근에는 끝내기까지 가지 않고 최근 어찌 보면 기민찬 선수의 기풍이 약간 바뀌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최근에는 정말 무서운 수읽기로 상대방의 대마를 잡고 이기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졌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번 한일 슈퍼매치 기민찬 대 다나카 야스시 어떠한 바둑 내용을 보여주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다나카 야스시 선수고요. 백이 기민찬 선수인데요. 아우, 다나카 야스시 선수 그냥 초반부터 그냥 기세 좋게 삼삼 파고 들어옵니다. 그러자 기민찬 선수가 막아내고요. 그리고선 빈기를 차지하니까 다나카 야스시 선수도 빈기를 차지합니다. 그러자 이제 기민찬 선수도 아, 지금 뭐 바로 삼삼을 파고 들어가면서 서로가 실리의 균형을 맞춰가고 있는데요. 마치 흉내바둑처럼 똑같이 두어갑니다. 그리고 이곳으로 걸쳐왔어요. 지금 여기서 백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일단 가장 알기 쉽게 이렇게 걸, 굳히는 방법이 있는데 이곳을 굳히게 되면 흑도 이렇게 지금 이 단 젖힘을 했을 때 백이 이곳으로 두어가고요. 지금 이쪽을 뚫어버립니다. 그리고 이곳으로 이렇게 끊어먹고, 자, 이곳으로 뽑게 되면 흑이 이런 식으로 발빠르게 두어가는 포석도 예상이 될 수가 있고요. 때로는 이런 식으로 지금 멀찌감치해서 협공하는 수법이 좀 더 많이 쓰이기는 해요. 자, 이곳으로 두게 되면 흑이 삼삼을 파는 수법보다는 양걸침 해가고요. 자, 이곳으로 붙여놓으면 자, 이런 식으로 수순이 진행이 되는데요. 자, 지금처럼 두어가는 포석도 상당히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백이 고민이 되는데요. 아, 기민찬 선수는 한 발 더 가까이 그냥 바싹 협공 들어갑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곳 삼삼을 파고 들어가게 되면 자, 지금처럼 이렇게 수순이 진행이 되는데요. 자, 이래 놓고선 이렇게 벌리게 되면 백의 모양을 웅장하게 피면서 여기 있는 흑돌을 공격할 수 있다. 이러한 뜻에서 지금처럼 이러한 포석을 지금 꿈꾸고 있는 건데요. 자, 그러자 지금 여기서 이곳으로 지금 다가서기를 합니다. 자, 이 뜻은 또 무엇이냐면 백으로 하여금 이곳으로 받아달라는 뜻이에요. 이곳을 받아주게 되면 흑이 지금 이곳을 끼워 있고, 자, 이곳을 뻗으면 지금 이쪽으로 밀어붙인 다음에 실리를 먼저 이렇게 도려낸 다음에 이쪽 어딘가를 지키게 됐을 때 흑이 이런 식으로 또다시 여기 있는 돌을 몰아붙이겠다라는 게 지금 다나카 야스시 선수의 어찌 보면 수읽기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자, 두 기사가 초반부터 아주 지금 이 좁은 틈에서 기세의 진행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 이런 데서 밀리기 시작하면 이제 이 바둑은 끝났다 봐도 무방할 정도인데요. 자, 기민찬 선수, 자, 흑이 이곳으로 다가서기를 했기 때문에 붙이는 수는 좋지가 않아요. 아, 지금 손을 빼요. 기민찬 한 수 더 뜹니다. 자, 지금 여기서 아예 손을 빼버립니다. 그러자 다나카 야스시 선수가 이렇게 지금 한 칸을 띄워두고 있는데, 자, 보통 이러한 장면에서는 이렇게 두 칸으로 이렇게 벌려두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그리고 이곳 날일자로 들어오게 되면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이렇게 양걸침을 해서 이쪽 붙여오면 이런 식으로 지금 이런 식의 정석이 진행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것도 한 판의 바둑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러한 장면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기민찬 선수가 거꾸로 이곳으로 두어 갔어요. 자, 이건 또 무슨 뜻입니까? 이런데 하나 받아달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지금 이쪽을 받았다고 해서 여기 있는 백돌을 잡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자, 지금 흑 입장에서도 지금은 잘 둬야 되는데요. 아, 이곳으로 지금 들어갑니까? 자, 이곳으로 두어 갔는데요. 자, 이제 기민찬 선수가 알기 쉽게 붙여 뻗기를 해서 살아둡니다. 자, 지금 이쪽을 살아두고요. 기민찬 선수도 여기서 상당히 지금 고민이 깊어지는데요. 왜냐면 상변 쪽을 두어 가야 될지 아니면 이 좌변 쪽을 두어 가야 될지 이쪽으로 양골침을 해야 될지 지금 고민이 깊어지는데요. 우선 여기 있는 백돌은 언제든지 넘어갈 수도 있고 한 칸을 뛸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쪽 돌은 지금 가볍기 때문에 여길 두어 갈 필요는 없고요. 상변이냐 저기 우상귀냐 좌변 쪽이냐, 이걸 놓고 지금 기민찬 선수가 고민에 고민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 이제 기민찬 선수, 아, 지금 이 상변을 차지하는 수법을 두어 갔어요. 자, 이곳을 두었기 때문에 이제 흑 입장에서도 지금은 이쪽을 하나 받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고요. 그러면 백이 이 자리가 지금 아주 빛나는 자리입니다. 그러면 이제 흑도 이런 데를 두어 가고요. 백이 또다시 이곳을 붙여서 이런 식으로 실리작전으로 충분히 두어갈 수 있는 그러한 장면인데요. 자, 지금 이렇게 무난한 포석이 만들어질 것인지 아니면 좀 더 타이트하게 치열한 바둑이 될 것인지 정말 궁금한 그러한 장면인데요. 자, 지금 다나카 야스시 선수도 고민에 고민을 거듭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다나카 야스시 선수, 아, 이 장면에서 이곳을 붙여왔어요. 좌변을 키워가고 싶다, 이러한 뜻인데요. 약간 방향이 물론 이렇게 두어도 크게 나쁘진 않은데 살짝 이건 기민찬 선수가 원하는 흐름이 될 수가 있어요. 자, 이곳으로 젖혀갑니다. 그러자 한 번 더 이곳을 뻗었는데 이건 무슨 뜻이냐면 기민찬 선수 보고 이런데 하나 지켜둬라, 이러한 뜻이에요. 자, 하지만 기민찬 선수 이곳을 지키는 것도 물론 한 수의 가치가 있기는 합니다. 어우, 그런데 기민찬 선수는 당당하게 지금 밀어붙이기 시작해요. 자, 이곳으로 밀어붙이게 됐다라는 건 뭐냐면 이곳을 받으면 이제는 손을 빼고 이런 식으로 양골침을 해서 발빠르게 두어 나가겠다라는 뜻이에요. 이런데 끊어오는 것은 지금 이렇게 두어서 따로따로 지금 두어 가면 이거는 충분히 백의 땅에서 흑이 헤엄을 쳐야 되는데 이거는 뭐 기민찬 선수 입장에서는 뭐 이거는 크게 걱정될 게 없다, 이러한 뜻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다나카 야스시 선수, 기민찬 선수가 어찌 보면 이곳을 밀어간 수는 꼬신 거예요. 이곳을 끊어달라 이거예요. 초반부터 싸워보자. 일본바둑 여기서 내가 초토화시켜버리겠다, 이러한 뜻인데요. 자, 지금 여기서 그렇다고 다나카 야스시 선수, 안 끊어가자기, 안 끊어가기도 그렇고요. 뻗잔이 좀 물러서는 것 같고요. 자, 지금 다나카 야스시 선수도 지금 여기서 일본 바둑의 기백을 보여주기 위해선 이곳을 끊어가야 되는데요. 이곳을 끊어가는 건 기민찬 선수가 꼬시는 유혹에 넘어가는 것 같기도 한데요. 아우, 지금 다나카 야스시 선수 일단 끊어옵니다. 자, 이제 여기서 기민찬 선수 조금 냉정해져야 돼요. 지금 유리한 싸움을 벌일 수 있는 그러한 장면이기 때문에 자, 이곳을 끊어왔는데요. 일단 돌려칩니다. 그러자 나가고요. 자, 여기 있는 백두 점이 단수니까 당연히 연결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흑이 이곳까지 두어가는 수는 어느 정도 예상이 됐는데요. 일단 기민찬 선수 이곳까지는 두들겨 막아갑니다. 자, 지금 여기서 여기서 다나카 야스시 선수도 조금 고민이 됩니다. 일단 이곳을 단수를 쳤고요. 왠지 백이 이곳을 연결하면 이런 식으로 두어가서 뭔가 이쪽 백돌과 흑돌이 지금 수상전 한번 벌여보자 이러한 뜻으로 보여지기도 합니다. 상당히 복잡해지죠. 기민찬 선수가 불과 몇 달 전이라면 지금 여기서는 이곳을 끊어오면 지금 기민찬 선수가 예전 같았으면 이곳으로 돌려치는 수법을 생각했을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단수를 쳐서 이곳을 이 단 젖힘을 하고 여기 끊어올 테면 끊어와라 이거예요. 자, 나가는 순간 백이 지금 더 기분이 좋습니다. 자, 그러니까 흑도 어쩔 수 없이 이거 참아둬야 되는데요. 자, 이렇게 두게 되면 자, 지금 여기서가 이제 이렇게 진행이 되면 이곳으로 단수를 치고 자, 기민찬 선수가 이런 데 연결하면 이쪽 뻗으면 이렇게 빠져나가면서 서로가 이제 공중전이 되는 건데요. 이것도 백이 나쁘지는 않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두었다고 해서 백이 전혀 나쁠 것은 없는데요. 아, 글쎄요. 지금 이러한 진행이 예상이 되기도 하는데요. 지금 여기서 기민찬 선수 역시 고민에 고민을 거듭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모든 것이 판가름 날 수가 있기 때문에 기민찬 선수는 이럴 때 정말 손 따라 두지 않고 지금 손빵정 나오면 안 되거든요. 자, 진짜 기민찬 선수 자신 있는 수를 딱 발휘해야 돼요. 진짜 자신이 있다면 여기를 연결하는 거고요. 타협을 하겠다면 돌려쳐야 됩니다. 자, 지금 여기서 기민찬 선수 정말 계속 고민이 되는데요. 자, 지금 이곳을 연결해 갑니다. 이제는 일본 바둑을 여기서 끝내버리겠다, 이러한 뜻인데요. 아, 지금 날카롭습니다. 이제는 흑도 이 석점을 버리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이미 보태줄 대로 보태줬기 때문에 이 돌을 끌고 나와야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단수를 치는데 일단 백돌도 단수기 때문에 이곳까지는 나가야 되겠죠. 그리고 지금 여기서 이곳으로 두어 갑니다. 아, 사실 이쪽으로 두게 되면 약간 이런 식으로 나가서 마구마구 끊어가는 수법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긴 하거든요. 하지만 이것도 물론 백이 불가능할 것 같진 않은데 이곳이 지금 끊어져 있기 때문에 워낙 여기가 뒷맛이 나빠요. 자, 이거는 뒷맛이 나쁘기 때문에 이렇게 끊어가서 두는 수법은 약간 기민찬 선수 스타일상 이건 맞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기민찬 선수도 조금 고민이 깊어지는데요. 자, 지금 여기서 이런 자리 두게 되면 이쪽을 뻗고 이곳 둬야 될 때 이렇게 한 칸 뛰면 이곳도 지금 막상 만만치는 않습니다. 자, 이런데 붙여오면 이곳 급소 자리가 있기 때문에 아, 이곳도 지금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기민찬 선수 지금 이 장면에서 날일자 이수가 좋네요. 이수가 확실히 좋아요. 이수가 왜 좋냐면 흑이 이곳으로 두게 되면 이쪽으로 끊어서 이렇게 잡아버리면 되지 않습니까? 자, 이 돌이 지금 활로가 두 수밖에 없어요. 이 장문에 걸려 있거든요. 넘어가더라도 이미 이 돌이 잡혀있기 때문에 백 입장에선 충분한데요. 자, 지금 여기서 이제 이곳을 두게 되니까 이제 다나카 야스시 선수가 어떻게 둘 것이냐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이쪽 부분을 두어 가는 건 여기 치받는 순간에 자, 지금 이쪽을 연결해야 되는데요. 이 타이밍에 이렇게 입구자로 두어가는 이러한 수법들이 좀 있어 보이긴 하는데 요거는 또 이렇게 두어서 상당히 또 이게 살짝 복잡해질 가능성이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조금 더 확실한 수법은 이 수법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지금 이곳을 두게 되면 약간 이쪽으로 젖혀오는 수가 조금 애매하긴 한데 요거는 백도 장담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확실히 이 수법이 가장 무난해 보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두게 되면 이쪽 끝내기 할 거 다 해두고 이런 식으로 뻗게 되면 이 수상전은 왠지 여기를 또 놓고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흑이 걸릴 것 같은 느낌이 들죠, 확실히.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을 두어 갔는데요. 다나카 야스시 선수 지금 여기서 둘 수 있는 수법은 이 입구자 아니면 한 칸입니다. 이 한 칸은 이제 타협을 하자는 거죠. 자, 이렇게 두고, 자, 지금 이쪽 연결하고 이렇게 두게 되면 백이 이런 식으로 하나 찔러 두고 지금 이쪽으로 이렇게 양걸침하는 이러한 포석이 지금 예상이 되는데요. 자, 지금 하지만 요거 넘어갔다 해도 흑이 지금 워낙 보태준 게 많기 때문에 이걸로는 지금 조금 어려워 보이는데요. 자, 지금 다나카 야스시 선수, 아, 일단은 이곳부터 하나 젖혀갑니다. 일단은 또다시 이곳을 잡아둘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다나카 야스시 선수 한 칸을 띄네요. 지금 이 수법은 아무리 봐도 이렇게 두고 이 입구자 두고 이렇게 두고 여기 젖히는 순간 여기 빠지면 이곳으로 이제 놓고 들어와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약간 좋지가 않다는 거죠. 그리고 여길 두기 전에 이곳을 먼저 해놓고 이렇게 두는 게 좀 더 수순인데 요거는 약간 지금 흑도 떨립니다. 자, 이런데 젖혀와야 되는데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 그냥 연결을 하면 되는 건가요? 자, 그리고 이런 식으로 지금 뭔가 두어와야 되는데요. 자, 지금 이쪽 연결하고 이렇게 두게 되면 이게 수상전이 잘 되지가 않죠. 여기가 또 약점이 워낙 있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두어 가기만 하더라도 흑이 먼저 잡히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한 칸을 띄었는데요. 자, 그러자 이곳 하나 젖혀가고요. 자, 이곳으로 일단 버텨옵니다. 최대한 이쪽으로 버텨가겠다는 뜻인데요. 아, 이, 이 손으로 내려 빠지는 수를 또 결정을 짓네요. 그러면 이곳으로 젖히면 지금 이쪽 하나 단수를 치고 요렇게 호구를 치는 순간 여기 단수 치고 이으면 이쪽 부분을 내려 빠져야 되는데 조금 전 수순과 조금 비슷해지는 게 뭐냐면 여기가 흑이 귀의 특수성 때문에 약점이 있어요. 자, 그리고 이렇게 두게 되면 지금은 뭐 이런 데 하나 딱 집어 두는 순간 자, 지금 이쪽으로 찔러 들어와야 되는데요. 자, 이거 글쎄요, 이거 찔러 들어오는 것도 안 될 것 같은데 여기 둬야 되나요? 그러면 백이 이곳을 두어가고, 자, 이쪽으로 찔러 오면 이렇게 막았을 때 지금 이곳으로 막아가면서 패로 버텨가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자, 언제든지 이쪽을 때, 단수 쳐놓고 이렇게 때려내게 되면, 자, 지금 여기가 워낙 약점이 많기 때문에 여기 들어올 수가 없어요. 자, 그리고 흑, 백은 언제든지 여기 또 끊어가는 패감도 있을 수가 있고요. 하지만 흑이 이 돌이 잡히면 여기서 바둑이 끝나는 그러한 형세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까지 뻗어간 건 기민찬 선수가 정말 기풍이 바뀌었다. 아예 지금 이 돌을 다 잡아버리려고 하지 않습니까? 제가 초반에도 말씀드렸죠. 기민찬 선수의 기풍이 많이 바뀌었어요. 최근에 기민찬 선수 중이병에 걸렸어요. 이 선수가 중이병에 걸렸기 때문에 그 무서운 중이병이기 때문에 지금 바둑을 다 때려잡고 이기기 시작하는데요. 정말 지금 무서워지고 있습니다. 자, 이곳을 젖혀오고 있는 다나카 야스시 선수. 그러자 기민찬 선수 이곳 하나 찔러 가고요. 그리고 호구로 칩니다. 자, 지금 이쪽 단수를 치는데 연결하는 순간 흑이 이곳에 귀의 특수성 때문에 약점이 있기 때문에 자, 여기 있는 백돌을 잡으러 가기가 조금 애매한데요. 자, 그러자 이곳을 뻗어왔어요. 제가 보여드렸던 그 수순하고 정말 똑같이 진행이 될 것 같은데요. 자, 이곳 하나 찔러서 일단 흑의 약점을 만들어내고 있고요. 먹여치기까지도 가능합니다. 이거 양단수 당하면 안 되니까 때려내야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곳을 찝어가는 수가 정확한 수순이에요. 기민찬 선수. 이제는 여기를 연결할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막아가게 되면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그 수순하고 똑같이 되는 것 같은데요. 자, 지금 이쪽으로 두어 가야 될 때 때려내면 여기서 대책이 없어요. 지금 여기서가 지금 대책이 없는 게, 자, 지금 일단 여길 먼저 두고 이렇게 때려내게 되면 이게 대책이 없습니다. 여기 연결하면 이렇게 때려냈을 때 막아와야 되는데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 흑이 먼저 잡히는 형세죠. 자, 이거 지금 흑이 패감이 없어요. 초반이라 패감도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패라기 보기에도 지금 여기가 워낙 끊는 약점이 있기 때문에 이게 좀 무한하죠. 자, 지금 여기 있는 흑돌이 잡히고 말았는데요. 아, 지금 기민찬 선수, 기민찬 선수가 살살 꼬시자 일본의 다나카 야스시 선수가 그대로 걸려들었는데요. 정말 기민찬 선수의 설계 끝내줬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아, 지금 이게 충격적인 게 육십육 수 만에 승리 선언을 해버리고 있는 기민찬 선수입니다. 오, 기민찬 정말 무서워졌어요. 최근 바둑. 자, 지금 이 바둑의 하이라이트. 자, 지금 이쪽을 젖혀오고, 자, 이런 식으로 여길 밀어갔거든요. 기세로 밀어갔어요. 끊어올 테면 끊어와봐라 이거죠. 자, 근데 끊어왔습니다. 기민찬 선수가 정말 살살 꼬시니까 정확하게 그곳을 끊어왔는데요. 자, 이곳으로 단수를 치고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 젖히는 수까지 맞아요. 근데 여길 두었을 때 백도 이렇게 타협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기는 했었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그런데 여기서 타협이 없었습니다. 그냥 연결을 해서 끝까지 다 잡으러 가죠. 단수를 치니까 뻗어두고요. 자, 지금 이 자리를 두어 갔는데 결정적으로 이 자리가 딱 한눈에 보이는 급소 자리 아니겠습니까? 자, 지금 흑도 뭐 이런 식으로 두어가고 싶었는데, 자, 지금 이쪽 두어가는 수법이 이 입구자가 좋아요. 자, 이렇게 두면 이쪽 젖혀놓고 여기 귀의 특수성 때문에 또 여기 들어오기도 애매해지고요. 자, 이렇게 젖히는 순간, 여기 빠지는 순간 흑돌이 여기 백돌을 잡는 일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흑이 두어갈 수가 없어서 지금 이쪽 하나 교환을 해두고 자, 이렇게 타협을 하자고 했거든요. 자, 이곳 잡으면 연결해놓고 이곳으로 넘어가서 끝내기로 약간 이득을 봤다. 하지만 여기 흑돌이 잡혔기 때문에 이건 백도 남는 장사거든요. 그리고 뭐 이런 데를 걸쳐 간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지금 균형 잡히게 두어가면 이것도 기민찬 선수는 워낙 끝내기가 좋고 형세 판단이 좋기 때문에 이렇게 두어가도 충분했었는데요. 하지만 최근에 기민찬 선수 중립병에 톡톡히 걸려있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상대방의 돌을 다 박살내 버립니다. 자, 이곳으로 두어가니까 뻗어두고요. 자, 이곳 젖혀오니까 살짝 하나 찔러 가고요. 호구로 치니까 자, 또다시 귀의 특수성은 여전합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뻗어왔는데 여기서 결정적으로 하나 찔러 두고요. 이러한 수순이 기가 막혀요. 기민찬 선수가 상당히 수읽기가 정교합니다. 자, 지금 이렇게 먹여치기를 해놓으니까 흑이 이곳으로 밀고 들어가기가 참 애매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길 찝어가요. 지금 이쪽을 연결했지만 자, 여길 막아가는 순간 지금 여기 있는 흑돌이 백을 잡는 일은 절대 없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있는 흑돌이 다 잡히면서 기민찬 선수가 일본의 다나카 야스시 선수를 상대로 정말 멋지게 승리를 거뒀는데요. 아, 기민찬 정말 멋있는 바둑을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일본 바둑 입장에서는 기민찬 선수가 살살 꼬시니까 그 살살 꼬심에 넘어가갖고 바둑이 다 잡히고 말았는데요. 정확하게 육십육 수 만에 바둑이 끝나버렸습니다. 자, 이번 한일 슈퍼매치 정말 일본 바둑 입장에서는 충격적인 그러한 패배일 수밖에 없는데요. 자, 기민찬 선수가 일본의 다나카 야스시 사 단을 정말 멋있게 이겼다라는 소식을 전달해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